뭘 만드는 건지 봐라.
음식 재료가 있는데 한번 모닥불에서 만들어 볼래?
다 왔다. 예상했어요. 자, 지긋지긋한 낯짝이 돌아왔다. 뭐라도 있어?
너에게 맞는 상위 목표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쓸 거야. 여긴 뭔 짓거리를 하는 곳이야? 뭐라도 내놔봐. 인스턴트 맛. 가시나. 예상했어야지. 합법적인 길로 가는 계단이란다. 다 왔다. 여기다가 이렇게 약을 숨기더라고. 쓰레기 뿌리잖아. 그냥 해봤다. 어, 미안. 용납할 시간이다. 학교를 무시하는 놈들은 그런 놈들이 하는 일을 하게 되지. 자, 뒤통수. 조심히 살아야지. 용납할 시간이다. 가시나. 표정이나 손가락 뭔 소리라고. 예상했어야지. 그냥 해봤다. 어, 미안. 다 왔다. 조심히 살아야지. 좋은 데 쓸 거야. 그냥 해봤다. 어, 미안. 좋은 데 쓸 거야. 덤벼, 덤벼. 어, 네가 얼른 처리하도록 좀 더 가까워져 봐.
네가 무서워하는 게 있긴 하냐?
어열 준비를 해야겠어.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상납할 시간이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좋은 데 쓸 거야. 상납할 시간이다. 냄새 한번 맡아볼까? 상납할 시간이다. 얼른 처리하게 되자고. 덤벼. 상납할 시간이다. 예상했어요. 바쁜 일이라도 있어? 아빠 왔다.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좋은 데 쓸 거야. 첫 번째 법칙, 파는 물건엔 손대지 마. 고향에 봤다. 미안. 상납할 시간이다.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알파가 나타날 거야.
그래도
알파가 나타났어.
구역 지정됐잖아.
조심해.
미안. 깜 검문이 깼어. 좋은 데 쓸 거야. 아저씨도 먹고 살아야지. 아저씨도 먹고 살아야지. 아저씨도 먹고.
살아야지. 용납할 시간이다. 그냥 해봤다. 미안. 첫 번째 법칙. 파는 물건은 손대지 마. 온통 싸구려 간판뿐이고 그래. 인스턴트만 처먹고 사냐?
빈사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Terminate.
오류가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그래, 너 잘났다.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온통 싸구려 간판.
알파가 나타났어.
네가 무서워하는 게 있긴 하니? 그래, 너 잘났다. 누가 우리 여기까지 왔는지 볼까? 네가 무서워하는 게 있긴 하냐? 아, 어쩌다 이렇게 됐나. 들었니? 금지구역 늘어난댄다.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
지금부터는 저럴 준비가 두 번째 기회는 없어.
알파가 나타났어.
왜 이렇게 될지 모르겠네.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용납할 시간이다. 짜증이 난다, 짜증이. 쓰레기 뿐이잖아. 못하는 게 없으니 어떡하나. 응? 느낌이 더러워. 얼른 가자. 하나 사면 던져줄 것 같은 놈이잖아. 자, 뒤통거리는 걸음 좀 봐. 참, 날씨나.
지면에 착지할 땐 반드시 다리부터 착지하도록 해. 걱정 마. 금방 회복될 거야.
자, 뒤퉁거리는 걸음 좀 봐. 자, 뭔 작당들을 하는지 볼까.
저 뒤뚱거리는 걸음 좀 보게. 어디 재미나는 거래하는 놈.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실들도 잘 놀리고 있을 거야.
깨닫게 해주지.
저 뒤뚱거리는 걸음 좀 보게. 자, 뭔 작당들을 하는지 볼까.
그 정도로 이기겠다.
풀 콤보. 게임 안에서 게임하기.
기합이 약하다.
약쟁이들이 바다에 약을 쏘고 물고기들이 처먹고 그 물고기는
비켜라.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아, 어쩌다 이렇게 됐나.
한눈 팔지 마.
들었니? 금지구역 늘어난 안 된다. 공기 꼬라지 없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이 아저씨가 이걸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깜빡
터미네이터.
해야겠다.
오버.
드디어 밥값을 하는.
방금 얼굴 진짜 웃겼어. 대단한데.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뭐해? 계속 밀어붙여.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자, 지긋지긋한 낯짝이 돌아왔다. 내가 베티한 애들이
약쟁이들이 바다의 약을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이겨야 하는데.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모름지기 집이라면 수영장이 딸려 있어야지. 먹고 살아야지. 마샤. 핵폭탄 스위치 같은 건 없나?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예상했어야지. 예상했어야지. 들었니? 금지구역 늘어난댄다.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짜증이 난다, 짜증이. 좋은 데 쓸 거야.
게임 안에서 게임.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나는 들을 준비가 됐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네가 들을지 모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다들 내가 실패하길 기다리지만 이 아저씨가 이걸로 너희들을 쳐죽일 거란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왜?
운석이 떨어졌어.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랬다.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뭐해? 계속 밀어붙여.
소리라도 있어. 왜 그러는 거야?
금지구역 됐잖아. 됐을 거야. 왜 그런 데서 뇌지고 그래? 자, 뒤뚱거리는 걸음 좀 보게. 자, 뭔 작당들을 하는지 볼까? 잠시 검겠습니다. 오줌이나 갈기면 되겠는걸? 자, 뒤뚱거리는 걸음 좀 보게. 잘 찾아보면 손가락 하나씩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풀 콤보. 푸드 빠시네. 퍼펙트.
금지구역 지정이 됐잖아. 도저히 도미노.
이건
오늘의 행방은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상납할 시간이다. 계산했어요. 주식을 살아야지.
체크메이트. 이럴 순 없어.
온수와 술, 편한 침대가 필요해.